안녕하세요. 7월 17일 일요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 영상입니다. 장기 관점으로 ABC wave를 보고 있고, 여기가 1에 2에 3에 1에 2에 3에 4에 3에 5파가 다 나와서 이제 올라가는 케이스가 하나 있고요. 올라간다면 이제 3파가 끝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236 반등 아니면은 여기 매물대까지 382까지는 반등을 주는 그런 시나리오를 생각할 수 있고요. 아니다. 여기가 1에 2에 3에 1에 2에 3에 4에 3에 5파가 다시 1에 2에 3에 4에 5파로 떨어질 거다. 이렇게 지금 두 가지 그림이 있습니다. 지난 관점에 볼게요. 지난 관점에 여기를 임펄스파로 받고 여기를 이렇게 봤었죠. 이렇게 봐서 이제 여기가 ABC가 끝났다고 이제 봤었어요. 그래서 ABC의 0.5 조정까지를 기다렸는데 안 줬죠. 여기는 틀렸습니다. ABC까지 왔는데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ABC로 끝나지 않고 지금 올라갔잖아요. 따라서 이제 관점을 수정해야 하는데, 여기를 좀 단기적으로 보면 아마 여기가 지금 임펄스 파동으로 보여요. 1에 2에 3에 이 4파 조정 후에 5파가 1, 2, 3, 4, 5로 좀 구겨지게 나온 것 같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첫 번째 관점입니다. 여기가 지금 5파동으로 보여요, 저는. 그리고 여기가 3, ABC 3파 조정을 받은 B파 5, 3, 그리고 다시 1, 2, 3에, 근데 지금 4가, 자, 여기 단기 파동을 볼게요. 여기 단기 파동이 여기를 임펄스로 보기엔 이게 너무 많이 빠졌죠. 원래는 보통 382까지 빠지거든요. 근데 여긴 618까지 빠졌어요. 하지만 여기 1시간 봉을 보면 윗꼬리가 달렸거든요. 윗꼬리가 달렸다는 측면에서 1, 2, 3 조정의 4, 그리고 5로 보면 535 ABC의 완성 자리에다가 이제 1시간 봉 하락 divergence도 뜰 거고, 여기가 그러면 여기를 535 ABC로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5, 3, 5로 5, 3으로 볼 수 있고, 자, 그러면 여기가 ABC죠. 다시 여기가 A, B, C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지금 ABC 이 관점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피보나치 확장만 한번 볼게요.
대략 한 1.272 부근에서 놀겠죠. 그러면 AB, ABC 관점이죠. 여기가 535 ABC로 가니까 이 관점 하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선 숏을 쳐야겠죠. 자, 그리고 추세선 관점에서도 지금은 좀 숏이 보여요. 왜냐면 여기 이 추세가 지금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이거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현재 여기가 추세선 이 저항 추세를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부분은 숏을 생각해 볼 만한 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또 나올 수 있거든요. A, B에 C가 나오고 여기서부터 임펄스 파동이 시작한다에 베팅할 수 있어요. 1, 2에 3에 4에 5. 그래서 3에 4에 5 이렇게 갈 수 있겠죠. 이 프랙탈은 어디서 나왔냐? 딱 여기, 잠시만. 딱 여기서 나왔죠. 여기가 ABC로 나오고 1, 1, 1 삼각수렴 나오고 삼각수렴의 2파 나오고 그리고 이제 3로 빠지는 이 경우를 여기에서도 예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를 짜볼 수 있고 이게 지금 숏 관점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롱 관점입니다. 롱 관점은 여기가 지금 자, 이 관점이 하나 있어요. 여기를 ABCA의 running flat의 B파에 C웨이브로 올라가는 케이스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clears throat> 그렇게 봤었을 때 running flat이 나와서 여기가 A, B에 C웨이브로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가 1대1 조정이죠. 여기가 아마 여기, 자, 여기 저항대를 테스트할 거예요. 이 그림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여기가 ABC, running flat의 ABC. 자, 그러면 여기 파동이 어떻게 나올까를 예측해 볼까요? 여기 파동이 만약 나온다면 첫 번째는 ABCA에 B에 5, 3 그리고 5가 1, 2, 3에 삼각수렴의 4에 5파가 이렇게 1, 2, 3, 4, 5로 연장되는 경우가 하나 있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는 추세선 상단 부분, 추세 저항 추세선을 뚫는다는 입장에서 여기서 롱을 매수하는 트레이더들도 분명 있을 거예요. 따라서 여기는 이 추세선 부근은 양방이 나뉘잖아요. 여기서는 롱이 될 수도 있고 숏이 될 수도 있는 자리잖아요.
따라서 양방이 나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 프랙탈과 좀 비슷한 모양의 프랙탈을 볼게요. 자, 지금 여기가 A, B, C, A, B에 이렇게 날을 그리고 C에 다시 이렇게 쫙 올라간 그림이죠. 이걸 이제 반으로 나눌게요. 이렇게. 이거는 좀 지우고. 자, 이거 그냥 다 지울게요. 다 지우고. 자, 이 프랙탈 지금 보이시죠? 요거랑 여기도 비트 차트를 켤게요. 켜고 여기는 잠시 저는 좀 여기 프랙탈과 비슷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 볼까요? 자, 요거부터 볼게요. 다시 여기가 A, B, C, D, E로 나와서 A파가 나왔고 B파가 나왔고 날의 모양을 가진 C파가 나왔고 D파가 나왔고 이렇게 E파로 쫙 올렸어요. 이 그림 하나. 자, 여길 볼게요. 7월 3일자 차트예요. A, B, C, A, B에 날을 그린 C파 그리고 D파가 나오고 쫙 올린 E파입니다. 자, 그럼 쫙 올린 E파에서 얘가 좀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쫙 올렸잖아요. 올린 다음에 그럼 여기서부터만 볼게요. 그냥 그럼 여기는 지금 여기까지 쫙 내렸으니까 안 비슷해. 요거랑 요거는. 왜냐면 요거는 A, B, C, D로 이렇게 쫙 빠진 거고 얘는 A, B, C, D로 약간만 빠졌는데 얘랑 얘는 비슷하지 않다. 네, 그러면 그럼 요거 자르고 여기만 볼게요. 여기. 자, 여기만 보면 여기가 지금 쫙 올리고 삼각수렴을 그리고 있어요. 자, 여기도 지금 쫙 올리고 삼각수렴을 그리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상황을 볼까요? 지금 여기랑 여기는 비슷해요. 그죠? 비슷하죠? 자, 그러면 저희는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어요. 여기를 삼각수렴을 그린 이후에 여기가 A, B, C, D, E로 상승할 수 있는 그 프랙탈 가능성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근데 이거 지금 여기가 지금 두 가지 관점으로 나뉠 수 있거든요. 첫 번째는 여기가 삼각수렴을 돌파 안 했다는 관점이고요. 근데 지금 여기 거래량이 튀었어요. 그러면 이거 지금 A, B에 C에 D에 E파가 나오고 여기서부터 A, B, C, D, E파로 올려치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갈까를 봤었을 때는 그냥 여기서부터 A, 아, 아니지. 여기가 A에 B에 여기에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 여기가 A, B, C, A에 삼각수렴의 B파에 그리고 C wave로 거의 한 1대1 좀 더 위로 갔죠. 그러면 여기도, 그럼 여기도 요거 지우고 A, B, C, A에 삼각수렴의 B파 A, B, C, D, E E wave로 간 다음에 C wave로 올라간다. 자, 그러면 여기 1대1 22,510, 아니 22,250까지 가는 그런 시나리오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올라간다 치면 여기까지 간다는 소리인데, 요것도 좀 프랙탈 관점으로는 열어두는 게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프랙탈 관점은 정리하자면, 여기는 좀 A, B, C, D, E wave가 나오고 수렴을 한 다음에 다시 여기가 A, B, C, D, E로 나오는 그런 경우인데요. 하지만 이 관점은 좀 그렇게 확률이 그다지 높진 않아요. 왜냐면 여기 조정이 이 파동에 비해서 작다는 생각입니다. 왜냐면 자, 여기를 보면 여기 이 파동의 삼각수렴 조정의 비율이 이 정도예요. 근데 이 더 긴 파동의 조정의 비율이 얘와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이 관점은 확률을 좀 40% 아니 30%로 좀 낮게 그냥 상방 관점을 억지로 연다라는 느낌으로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상방 관점 어차피 이거 하나 더 있잖아요. A에 러닝 플랫의 B파에 C wave 이 관점 하나랑 지금 여기 1, 2에 3에 4에 5 이 하락 관점이 대치하고 있어요. 이거 양방이잖아요. 양방의 관점에선 일단은 여기서 숏을 치시는 분들은 아마 여기서 못해도, 적어도 못해도 여기는 손절가를 가시는 게 저는, 왜냐면 임펄스 파동은 이 1파의 저점을 하회하지 않는다가 이 뭐라 하죠? 그걸 원칙으로 하는 건데 1파를 깨니까 이 관점의 무효화 지점 여기잖아요. 근데 선물을 하는 입장에서는 지금 만약 여기서 잡았다, 여기서 잡아서 좀 더 올라와서 여기서 이 1시간봉 하락 divergence 예상하고 잡았다 해도 여기 800불이에요. 800불이면 높잖아요. 따라서 여긴 지금 베팅하기가 좀 이 세부 카운팅을 좀 더 봐야 해요. 여기가 만약에 여기가 1, 2에 3에 4에 5, 8로 나오면 한번 여기서 숏을 쳐볼까 라고 생각을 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이제 하락형 음봉 캔들이 나오면 여기를 이제 그거 손절가로 가져가면 되잖아요. 여기까지 아니더라도. 왜냐면 1, 2, 3, 4, 5면 여기서 가져가면 되니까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저는 좀 숏각을 한 60%로 보고 있고, 롱도 될 수는 있지만 확률은 반반인데 손익비가 지금 숏이 좋으니까 저는 좀 숏을 보는 그런 관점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